혈압, 당뇨약은 이제 평생 먹어야 하나요?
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 당뇨랑 혈압을 진단을 해서 이제 약을 먹자고 하면 대부분 첫 마디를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혈압, 당뇨약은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던데 꼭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혈압이랑 당뇨가 없어지는 병이 아니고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그렇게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혈압, 당뇨는 앞으로 친구처럼 데리고 가는, 잘 관리하면서 가야 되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약을 먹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잘 조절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뇨나 혈압 환자분들 중에 가장 많이 걸리시는 분들이 비만인 환자분들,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 뭐 운동 안 하시고 식사 잘, 요법을 잘 안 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걸리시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식사 잘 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체중 많이 빼시고 그러시면은 약을 많이 줄이고 끊을 수 있는 경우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경우에 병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병을 조절하고 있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살을 많이 뺐어요. 처음에 100kg였던 환자가 20kg를 빼서 80kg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처음 혈압에 비해서 혈압이 뚝 떨어져서 혈압약을 끊었어요. 근데 그 환자가 다시 살이 찌거나 다시 뭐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운동 안 하시고 그러시면은 다시 혈압이 쑥 올라가요. 약으로 좋아져서 그런 게 아니라 내 몸의 체질이 좋아져서, 쉽게 얘기하면 내 몸에 운동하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좋아져서 혈압이 조절된 것 뿐이지 뭐 치료가 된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물론 식이요법 잘 하시고 생활 습관 조절 잘 하셔서 조절이 돼서 약을 줄이거나 끊는 경우가 생길 순 있지만 없어지는 병은 아니기 때문에 꾸준하게 관리하셔야 되고, 다만 정말 조절 잘 하시면 약을 끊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 빨리 진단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영국에서 한 스터디 중에 하나는 시작한 체중의 10% 이상을 뺀 환자들이 30% 정도는 약을 쓰지 않고 당뇨를 잘 조절했다, 뭐 이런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30% 정도는 체중을 빼면은 약을 끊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우리나라도 정말 가능할지 여부는 이제 정확하지 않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체중 감량 후에 약을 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빨리 진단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